차라리 잘 익은 망고 고르는 요령을 배우는 거 어때요? 뭐 망고야 1년 내내 살 수 있으니까.
요령이 뭔데요?
에이, 그걸 맨입에 알려주나.
그러지 말고 알려줘요. 내가 이따가 선물 줄게요.
선물이요? <clears throat> 아니 뭐 내가 선물에 약해서 그런 건 아니고 수지 씨니까 내가 특별히 알려주는 거예요. 자, 첫째는 향기예요. 잘 익은 망고일수록 달콤한 향이 짙거든요. 둘째는 촉감인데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허리가 제대로 잡힌 망고는 점처럼 톡 튀어나온 눈이 있어요.
어머, 진짜 그러네요.
자, 여기서 퀴즈. 망고의 눈이 클수록 큰 것은 뭘까요?
과육!
땡! 땡! 눈이 클수록 망고의 씨앗이 더 커요.
그럼 눈이 작은 걸수록 좋은 망고겠네요?
그렇죠. 아, 이거 완전 고급 기술인데.
매주 월요일 화요일 밤 9시에 찾아갑니다. Delicious Life Olive.